육 호 태풍 카눈 최신 정보 전해드립니다. 미국 지에프에스는 한국 상륙을 예측하였고 유럽 기상청 도쿄 상륙을 예측하고 있었지만 사 일 오후 유럽 기상청에서 결국 한반도 상륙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모든 기상청이 지금 규슈를 상륙 후 부산을 타고 동해안을 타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도 오키나와 태풍 급으로 많은 피해가 예상되고 동해안 상륙으로 예상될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천이백사십 킬로미터 강풍 반경을 가진 대형 태풍으로 최대 순간 풍속 초속 오십 미터로 오키나와 사망자 및 정전 사태를 일으켰습니다. 유럽 기상청은 예측하면 거의 다 맞는 정확력을 보여주는데요. 그런 유럽 기상청이 한국 상륙을 예측해 충격에 빠지고 있습니다. 태풍의 경로가 한반도 상륙으로 바뀐 이유는 고기압이 확장돼 경로가 변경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본을 거쳐오기 때문에 세력이 약해질 수 있어 피해가 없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